우리가 너무도 익숙하게 사용해온 10원짜리 동전. 동전 뒷면에 있는 그 탑은 사실 그냥 장식이 아닙니다. 그건 바로 경주 불국사에 있는 다보탑, 그리고 이 다보탑 디자인이 1972년에 특별한 방식으로 조각된 사실 알고 계셨나요? 1972년 발행된 10원짜리는 이전 연도들과 확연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탑의 윤곽이 훨씬 섬세하며 탑 하단의 돌계단 수, 지붕, 곡선의 각도, 심지어는 탑 그림자 방향까지 정밀하게 조정돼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미적 요소일까요? 아니었습니다. 당시 설계자들은 다보탑의 상징성을 통해 평화, 균형, 질서, 신성이라는 국가 이념을 반영하려 했습니다. 특히 1972년 유신헌법 제정 직후 정부는 국민 단결과 전통 회귀를 강조했고 이 디자인 변경이 그 메시지의 일부였다는 주장도 존재합니다. 놀라운 건 일부 수집가들이 1972년판 다보탑 동전을 메시지 동전 또는 코드 화폐라고 부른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다보탑 꼭대기와 주변 구름 음각에서 일부 특수 기호처럼 보이는 음영 패턴이 발견되었기 때문이죠. 누군가는 그걸 한글 자음의 배열, 또 누군가는 태극 문양을 상징화한 구조라고 해석합니다. 게다가 1972년판은 일반 10원짜리보다 크기가 살짝 더 크고 색감이 붉은 빛에 더 가까워 시각적으로도 다른 느낌을 줍니다. 이건 동제작 금형이 독립적으로 제작되었다는 정황으로 해석됩니다. 지금도 1972년 10원짜리는 상태가 좋으면 10만원에서 30만원 이상에 거래되며 탑 구조의 미세한 차이로 등급이 갈립니다. 혹시 당신의 동전 중에 계단수가 다르거나 탑 지붕, 곡선이 더 완만해 보이는 10원짜리가 있다면 그건 단순한 동전이 아니라 시대가 남긴 메시지이자 희귀한 기록일 수 있습니다. 당신 손안의 10원짜리, 그 안엔 역사와 코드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